안녕하세요. 부산 아파트 인테리어 전문 주식회사 이룸이엔씨입니다. 오늘 소개드릴 현장은 부산 금정구 장전동에 위치한 래미안장전 아파트 삼십오 평 확장형 A타입 공사 후기입니다. 이번 고객님 댁은 신혼부부이신데요. 화려하지 않으면서 기본에 충실한 인테리어를 해서 홈카페와 같은 소품과 공간 컬러와 조화로운 가구로 우리만의 신혼집을 이쁘고 사랑스럽게 꾸민 고객님 댁입니다. 그럼 공사 전, 공사 중, 공사 후 모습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먼저 공사 전 모습입니다. 낡은 컬러와 변색 및 손상된 벽지, 마루 등으로 인해서 마루 철거와 전체 도배 및 인테리어 필름 시공, 조명 전체 교체, 주방 전체 교체, 거실 공용 욕실 전체를 교체하기로 하고 거실 라운드 등박스 및 간접 천정을 새로 시공하기로 하였습니다. 마루와 주방도 철거하고 거실 천정 및 거실 욕실, 조명 등도 철거 중인 모습입니다. 철거 공사가 끝나면 본격적인 내부 공사가 진행됩니다. 목공사, 전기공사, 필름공사, 가구공사, 그리고 그 각각의 공정마다 현장 정리, 쓰레기 정리, 청소 및 자재양종 등을 하고 있습니다. 많은 인원들과 저희 시공팀이 열심히 하나씩 하나씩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욕실도 열심히 깔끔하게 만들어지고 있네요. 자, 그럼 이렇게 열심히 만들어서 완성된 모습을 볼까요? 어떠한 기교도 없이 일반 휴대폰으로 그냥 막 찍었는데도 이렇게 예쁘네요. 눈부신 햇살에 조명이 필요 없을 정도로 밝지만 조명이 함께 했을 때 더 돋보이는 거실입니다. 은은한 창가의 간접 조명과 소프트 베이지 셰폰 투톤 커튼이 너무 이쁘네요. 베이직한 컬러의 소파와 파스텔 톤의 그린 컬러 포인트, 따뜻한 무드 조명의 머쉬룸 장 스탠드입니다. 오크화이트 우드와 세라믹 상판 식탁과 원목 리니어 펜던트 조명과의 완벽한 조화. 식탁과 주방 공간을 프라이빗하게 만들어주는 모루 유리 원목 파티션입니다. 따스한 밀크 아이보리 컬러의 웨이브 루바 도장 침대 헤드와 호텔 침구 같은 무드 조명이 심플하고 세련된 디자인으로 돋보이네요. 너무나도 화사한 오렌지 컬러의 화장대 의자입니다. 역시 웜 화이트 컬러의 기본 베이스에 더해지는 컬러는 가구가 가지는 고유의 색상을 더욱 돋보이게 해주는 마술 같은 매력이 있네요. 이상으로 래미안장전아파트 삼십오 평 확장형 A타입 가구와 인테리어가 이쁜 신혼부부 아파트 인테리어 후기였습니다. 프라이빗한 공간을 이렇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주신 고객님께 너무나도 감사드리며 이쁘고 사랑스러운 공간에서 더욱 즐겁고 행복한 모습으로 알콩달콩 하시길 기원할게요. 부산 아파트 인테리어 전문 주식회사 이룸이엔씨였습니다.